나는 새들의 알을 훔칠 특수요원을 뽑아서 이렇게 새들의 알을 몰래몰래 다 가져온다. 그리고 가서 폐하께 드리고 그 돼지는 훈장을 받게 되리라. 이 일에 도전할 자 있나?
아.
음, 하지만 말이야, 알은 몰라도 저 케이크가 먹음직스럽겠어. 자, 그럼 나가라.
예, 알겠습니다. 어서, 어서, 어서.
자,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아, 예, 빨리 가져가야 돼. 어이, 자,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 어, 으아!
딸락 나가!
잉, 강제 전역이라니.
입, 입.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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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딸락 나가라!
이건 말도 안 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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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더, 좀만 더, 으악!
딸락 나가 너도!
잉. 에이, 에이, 뭐야?
어! 집중해라!
시, 싫어. 난 죽고 싶잖아. 일단 뛰자. 안 돼. 와! 살려줘요.
살아남은 놈이 있나? 접니다. 그래, 역시 넌 유능한 졸병대지야. 자, 엠보, 네 계획은 이렇다. 알고 있겠지? 예, 알겠습니다, 상병돼지.
자, 저만 하겠습니다.
엠보, 잘 다녀와라. 헤헤헤헤, 출동이다. <laughs> 배야, 오시오. 오호호, 내 특수요원 돼지가 가는구나, 이렇게. 와우, 출발. 에, 에, 난 들키지 않는다. 난 특수요원 돼지니까.
뭐야? 뭐지?
아무것도 안 보여. 에, 마틸다가 저기 있군.
뭐야? 머릿속에 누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
오호라, 저게 아니로군. 아니, 이게 뭐야? 이런 놈이 실패했나? 이야, 성공했다. 아하.
햄보 천재야 너는. 케이크 여기 준비하지. 햄보 어서 오세요. 또 도착했다. 하하하하, 드디어. 자, 여기 훈장이요.
여기 바위를 가져갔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어, 그게...
그냥 가자. 뛰어난 요원도 아니었어 역시.
음, 그렇다면 이제 케이크가 왔으니 으하하, 그렇게 나는 이렇게 멋진 훈장을 받고 맛있는 케이크를 먹어야지. 하하.
뭐지? 연출해야 되냐? 그냥 하자.
으하하, 역시 난 천재야. 하하.